정부에서는 청년내일저축계좌라는 이름으로 청년들이 더 쉽게 자산을 형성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다. 이 금융상품은 삼 년간 매월 십만 원을 저축하면 정부가 최대 원금의 세 배를 추가 지원하는 혜택을 받을 수 있다. 삼 년 만기 시에는 본인 납입 삼백육십만 원을 포함해 총 칠백이십만 원의 적립금을 돌려받게 된다. 이번에 신청이 가능한 대상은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 가구의 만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 근로 중인 청년이다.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도 신청 가능하며 이들의 경우 정부가 십만 원을 추가 지원하는 대신 매달 십만 원을 저축하면 정부가 삼십만 원을 지원해 삼 년 뒤에는 본인 납입 삼백육십만 원을 포함해 총 천사백사십만 원을 수령하게 된다. 신청은 오는 십오일부터 보건복지부가 운영하는 복지포털 사이트 홈페이지를 통해 가능하며 이십육일까지 주소지 시군구 내 가까운 읍면동 사무소에 방문하여도 신청할 수 있다. 단, 출생의 끝자리를 기준으로 하는 오부제가 실시되므로 주의해야 한다. 가입 후 삼 년간 근로활동을 지속하면서 매월 십만 원 이상을 저축하고 온라인 교육 열 시간을 이수하고 만기 육 개월 전에 자금 사용 계획서를 제출하면 정부 지원금을 전액 지원받을 수 있다. 또한 군입대 적립중지제도 외 임신, 출산, 육아로 인한 휴직, 퇴사의 경우에도 적립중지 제도를 마련하여 통장 유지가 가능하도록 지원하고 있다.